안녕하세요. 아침 PC를 킬 때마다 이 저의 바탕화면 사진입니다. 일출 사진을 보면서 오늘도 새로운 태양이 어떤 종목이 떠오를까, 그런 종목, VIP 분들에게 이런 종목을 알려드려야 된다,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바탕화면을 보는데요. 이 하루에 7시간의 방송, 풀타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편집 기술이 좋은 편이 아니어서 이 7시간짜리 영상을 보면서 편집하는데 또 5시간씩 하루에 시간을 허비하면 그 역시도 그렇게 에너지 낭비라고 보기 때문에 이 많은 시간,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저는 이걸 편집을 위해서 녹화를 하고 있는 거고, 우리 VIP 혹은 원더스탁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영상, 어제 있었던 영상, 이걸 7시간이나 되거든요. 바쁘신 분들이 7시간을 어떻게 다시 보시냐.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복기를 해드릴까. 근데 저의 주식 투자 21년 동안에 가장 큰 스승은 뭐였냐면 복기였습니다. 복기. 복기. 이 복기를 잘해야지 여러분들이 주식 실력이 일취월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하루하루 반복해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이 분명히 업그레이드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7시간의 영상을 제가 다 편집을 못하는 점 양해해 주시고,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저희 방송은 다 모두가 인정해 주시겠지만 항상 팩트 방송입니다. 잘한 부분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있었던 것 중에 팩트만 가지고 제가 이렇게 캡처를 해가지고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신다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이 한층 더 많이 안 보이던 부분 안목이 쌓일 거라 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있었던 팩트 가지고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한 달 전 가입하셨던 VIP분, 이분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2년 전에 처음 VIP 상담을 받았던데 상담만 받고 VIP 가입은 안 하셨습니다. 사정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한 달 전, 정확히 2월 넷째 주 VIP 가입하셔가지고 한 달 동안에 이제 수익 현황을 이렇게 저에게 카톡으로 메시지를 주셨는데, 내년에 이제 5천만 원 시드머니 늘어난다. 그걸로 이제 전업 투자를 하실 거다. 그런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특별 케어해드리고 있는데, 아무튼 지금 한 달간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기는 게임을 잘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3월 연속, 3개월 연속 수익 나시면 전업 투자하실 자격이 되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업 투자하시려면요, 무조건 준비가 돼야 되고 이런 검증 작업이 돼야지만 전업으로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장 시작 전 저희가 이제 검색식에 종목이 안 나오는 검색식이 있고요. 검색식에 이날 8개가 떴는데 8개 중에 추리고 추려가지고 세 종목만 시가 밑에서 사세요 했던 종목입니다. 때려 검색식 한 달 전에 공유해 드렸고요. 그래서 매일같이 때려 검색식으로 몰빵 때리셔가지고 수익 내시는 분들이 잘 계시죠. 그래서 모티브, 모비데이즈, 온코닉 세 종목만 시가 밑에서 하세요 말씀드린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이제 어떻게 흘러갔느냐.
온콘이 시가 밑에 때렸으면 15% 급등이고요. 모티브링크 시가 밑에 때렸으면 8% 수익이고요. 모비데이즈는 8% 수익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검색식에 있는 모든 종목을 사는 게 아니라 만약에 10개가 검색이 됐다. 그 중에 제일 수익 날 수 있는 베스트 넘버 3 안에서 논다. 이게 종목 발굴하는 1초 만에 종목을 발굴할 수 있는 능력이다. 그래서 이 세 종목 어떤 종목을 하셨어도 다 수익 나셨다는 말씀 드린 거고, 폭삭 속았수다 관련주 팬엔터테인먼트, 이게 이제 아침에 중국에서 저기 호평이 나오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우리는 이 장대 양봉이라고 덥석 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3월에 1년 중에 가장 조심해야 될 달은 3월이다. 항상 그런 매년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상장 폐지 관리 종목 많이 나오는 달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 개인 투자자들이 왜 어려운가? 저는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주포들이 자꾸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기기 위해서 양봉으로 떠넘긴다. 그러면 개미들은 이거 좋은 줄 알고 다 물리는데 덥석 불나방처럼 몰려드는데 이게 결국은 어떻게 변한다? 설거지 파동으로 돼서 결국은 이렇게 끝난다. 그래서 이런 휩소들에 많이 당하기 때문에 이번 달이 어렵다 그런 말씀 하시는 건데 이런 거를 잘 골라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차트 공부를 어설프게 하시면 이런 거 덥석 물어가지고 물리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장 시작과 동시에 팬 엔터테인먼트가 정답 검색식에 나올 때 이거 지금 매물대 걸렸다. 이거 사면 절대 안 됩니다. 사면 물릴 겁니다. 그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게 결국은 음봉까지 주저앉았죠. 오늘 가장 좋은 종목은 시가총액이 700억 미만, 이 시총이 아쉽기는 하지만 가장 좋은 종목, 오늘의 주도주는 효성 OMB입니다. 그 말씀을 이제 첫 번째 드리는 그 시간입니다. 9시 47분. 그러면서 모티브 링크를 VIP 방에 이렇게 이제 메시지를 드립니다. 때려의 세 종목이 있는데 이 중에 모티브를 15,100원, 여기 검정선 보이시죠? 이건 제가 그린 선이 아니라 AI가 알려주는 맥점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사서 15,100원에 사서 15,700원이 이제 완전 고점인데, 박스 고점인데 그거 돌파하는지 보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매수하시면서 오전에 15,100원 지지 여부 보시면서 10시에 박스 상단 15,700원 돌파 노리는 매매 가능하다. 현재까지는 이제 15,600원 저항 중이다. 그래서 저는 15,580원에 매도했다.
그래서 본청 걸고 이제 뭐냐면 본청 걸고 돌파 노리라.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죠. 그러면은 수익 난 거는 항상 시장이 어려울 때는요, 목표 수익을 짧게 잡고 배트를 짧게 잡고 1루타, 2루타를 노리셔라. 홈런보다는. 그래서 1부 반을 팔았다면 여기서 2분의 1 팔았다면 2분의 1은 들고 있겠죠. 반반 전략. 그럼 내 매수가가 여기라면 나머지 반이 매수가 오면 이걸 미련 없이 다 반은 수익 챙겼으니까 반은 다 본전으로 처리하셔라. 그게 본청을 의미합니다. 하락장에서는 주식 잘하는 사람들은 이 본청을 잘합니다. 그래서 모티브링크 저 이렇게 매수해서 고점에 매도했습니다. 그런 거를 장중 방송에서 보여드렸고, 효성 ONB 그러면은 2400개 중에 주식이 가장 큰 숙제가 뭐냐면요. 항상 똑같은 말씀을 드리지만 하루에 2400개 중에 한 종목만 똘똘한 거 나오면 하루에 100만원, 뭐 원금이 1000만원이다 그러면 하루에 100만원 수익 내는 거는 한 종목이면 충분하다. 시장이 어려울 때, 하락수가 이렇게 많을 때는 한 종목 가지고 노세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최고의 종목은 제가 보기에는 시총이 아쉽기는 하지만 효성 ONB입니다. 그래서 맥점 이 가격 말고 제가 알려드린 가격 7,500원대에다가 몰빵을 때리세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불기둥 밴드 매매에 TSR 로봇이 있는데 이거를 2만원 초반에 매수하세요. 10시 26분 VIP 메시지 드렸고요. 그 이후에 이제 이게 수익이 나서 이때부터 이제 분할 매도로 여기 검정선 있으니까 올라갈 때마다 분할 매도해서 다 파시면 된다. 그런 말씀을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VIP 메시지. 그래서 저는 VIP 분들에게 추천드릴 때 매일 그런 거를 다짐합니다. 제가 몰빵했을 때 손절하면 얼마나 아픈지 알기 때문에 제가 정말 몰빵하고 싶은 종목만 VIP 분들에게 몰빵하시라고 추천드린다. 그래서 저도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알려드린 가격에다가 그냥 한 번에 다 팔았습니다. 이번 달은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저도 배트를 짧게 짚고 수익 나면 그냥 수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팔고 나서 급등하는 거는 분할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극대화를 하실 수 있지만 저같이 종목 선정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 많은 주식에 물려 있고 그래서 주식이 많이 힘들다 그런 말씀 하실 텐데 어찌됐든 수익 날 종목만 자꾸 이게 접근하는 계좌를 계속 빨갛게 만드는 연습을 하셔라 그런 말씀 드리고 있고요. 저는 한 번 먹은 종목 이 수익금 토해내도 상관없다 할 정도로 두 번째 다시 재탕을 노립니다. 그래서 오후장은 재탕을 노렸지만 개인적으로 매매해서 그냥 이거는 손절 처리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오늘 금요일 기준으로 VIP 한 분 새로 가입하신다 하셔가지고 교육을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이미 356 찍을 때 최소한 345포인트, 소파동 10포인트 하락할 겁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코스닥은 여기 2월 20일 최고점 찍을 때 매도 신호 보이거든요. 이 매도 신호 나올 때부터 이제 3월 조심하세요. 이제 바다가 보이는 이 파란 장입니다. 파란 장. 하락수가 월등하게 많은 하락장입니다. 그거를 2월 20일부터 말씀드렸고요. 아직까지 상승장 시황은 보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을 해드릴 때 어떤 말씀 드렸냐. 우리는 상승장을 콜옵션이 급등하는 콜장이라고 부르고 C. 그 다음에 시장이 하락할 때 급등하는 파생상품 풋옵션, 풋장이라고 부릅니다. 시장은 그냥 여러분들이 주식을 어렵다고 생각하신다면 1년 12달 중에 총 4번의 사이클이 반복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콜장과 풋장이 보통 3개월에 한 사이클 돕니다. 그러면 3개월, 3 곱하기 4는 12개월. 그러니까 이 4번의 사이클이 돈다는 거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1, 2월 달은 전 세계 1위 상승률을 기록했던 코스닥이 콜장이었다면 지금 2월 20일 이후로 저는 하락장을 예고해 드리고 있다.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하시면 되는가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VIP 분들에게도 목요일 오후장에 풋옵션의 연두 신호가 떴습니다. 이거를 캡처해 드리고 아무런 멘트를 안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원더스탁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제가 풋옵션의 연두 신호가 나오면, 콜옵션의 매도 신호가 나오면, 선물의 매도 신호가 나오면, 코스닥의 매도 신호가 나오면 이런 장이 나오니까 어떻게 일기예보를 보고 여러분들이 맞춰서 대응하실 건가, 그 구구절절 많은 말씀 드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한 장의 메시지로 그냥 VIP 분들에게 다 이해하실 거라고 보고 풋옵션의 매수 신호가 떴습니다. 즉 지수는 급락이 나올 거니 삼성전자 61,000원에 다 팔고 지수 급락에 대비해서 문어발 하지 마셔라, 그런 메시지를 다 사진 한 장으로 대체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신규 VIP 오신 분에게 그래서 이 시장이 올라가는 콜장일 때는 어떻게 될까? A 계좌, C 계좌. A 계좌는 몰빵이고 C 계좌는 M빵인데 이 시장이 올라가는 콜장일 때는 A 계좌, C 계좌 열심히 하세요. 점심에 밥도 먹지 말고 주식 열심히 하세요. 그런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그러면은 A 계좌 몰빵만 해야 되겠습니까? C 계좌 M빵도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까? 이분께서 답변을 명확하게 해주셨습니다. A 계좌 몰빵만 열심히 해야 됩니다. C 계좌 M빵은 하면 안 됩니다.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VIP 메시지를 이제 앞으로 텔레그램 방 메시지를 보실 때 저희는 사인이 두 가지 유형으로 나갑니다. 즉 C계좌의 매수 사인은 매집이라는 용어 혹은 2224, 2224, 200, 200, 200, 400, 월, 화, 수, 목 나눠서 사는 이 수익 매매는 그러면 이 사인은 아예 무시하시면 된다. 시장이 좋아진다는 얘기, 콜옵션에 연도신호 떴다는 얘기, 그 얘기가 들리기 전까지는 C계좌는 안 하시면 된다. 오로지 몰빵 사인, 이 얘기가 없는 다른 종목은 모두 몰빵 사인이니까 그 종목을 몰빵할지 반몰빵할지 4분의 1빵할지는 각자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게 맞춤형으로 매매하시면 됩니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저도 오늘 세 종목 매매해가지고 그냥 57만원 수익 냈는데 여러분들에게 다 오전에 추천드리고 말씀드렸던 종목 저도 매수했습니다. 그런 말씀 드리면서 매수했던 종목 이 정도로 오늘 오전에 그냥 57만원 벌었다라는 걸 보여드렸고요. 12시 반에 이제 밥 먹으러 나갈 겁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VIP로 새로 오시겠다는 이 분에게 제가 30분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더스탁 하면 주식의 정답만 떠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주식의 정답이 뭐냐, 대화제약에게 떠있다. 검색식에 대화제약이 정답에 떴다. 그러면 검색식에 있는 종목을 다 사는 게 아니라 눈으로 확인을 한다. 눈으로 확인하는데 꼭지점이 바뀌면 이게 주식의 정답이다. 그래서 만약 이게 3시 반이었다면, 12시 반이 아니라 3시 반이었다면 제가 월요일 날 첫 번째로 몰빵할 종목은 이 자리에 이 종목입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밥 먹으러 나갔습니다. 그 종목이 그냥 그 시간대에 샀어도 그 다음 캔들에 30분 봉 캔들에 샀어도 8.5% 수익, 제가 말씀드릴 때 그냥 샀으면 12% 수익, 이런 게 파동이 진행됐다는 거고요. 그래서 그 새로 오신 신입분에게 제가 이런 말씀 드린 거죠. 이 핑크빛, 코스닥의 핑크색이 보일 때는 주식을 100% 들고 계세요. 20종목, 30종목 문어발 투자 다 좋습니다. 반면 시장이 안 좋다는 고점이 나왔다. 저는 고점과 저점만 20년을 연구했다. 그래서 현금 100%를 들고 가면서 이때는 올라가는 종목도 올라갔다 내려오는 경우가 많다. 시간이 짧다. 올라가는 시간이. 근데 내려가는 속도의 시간은 굉장히 폭도 깊고 시간도 길다. 이게 하락장의 특성이다. 그리고 문어발 투자하면 왜 힘든가? 맨날 하락수 1000개를 맛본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많기 때문에 많은 종목을 들고 가면 확률적으로 이쪽보다는 이쪽이 월등히 많기 때문에 문어발 투자하시는 분들이 어려운 게 하락장이다. 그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오전에 좋다고 했던 CG메드텍, 예전에 사명 변경되기 전에 UNI, 그래서 2022년도에 최대주주 변경되면서 6배 급등했던 그 종목이다 하면서 이 레드박스 하단에서 매수하면 수익 날 거다, 그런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래서 CG메드텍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의 정답이 여기서 나왔고요. 급등. 우리는 이제 돌파 매매를 할 경우 제가 많은 분들 VIP 분들 리딩해 봤지만 돌파 매매로 제가 여기서 사인 드리면 직장인 분들이 이런 거 못 따라한다. 그래서 저희는 덜 먹더라도 모두가 다 잡을 수 있는 돌파보다는 눌림을 잡는다. 그래서 이런 레드박스 하단 연두신호 이런 거에다 몰빵을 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먹고 나온다. 한 번 먹고 버리기 아까우니까 연두신호 나오면 또 한 번 먹고 나온다. 연두신호 나오면 또 한 번 먹고 나온다. 두세 번 먹고 이제 이 종목 빠이빠이 한다. 근데 맥점이 여기니까 월요일날 이 가격에 오면 또 매수를 노리면 되겠고요. 오늘의 최고의 주도주다 했던 효성 오앤비, 시장 끝나가는 막판까지 이거 여기다가 배팅하세요. 그 다음에 불타기 하세요. 몰빵하세요. 그 얘기를 하면서 VIP방 메시지 드려가지고 여기서 이제 한 2% 정도 수익 내드리는 모습이죠. 그래서 동시호가 때 최종 마무리. 다음 주도 시장은 급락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시장 급락한다고 저는 이미 4일 전부터 얘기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메시지 VIP방에 목요일날 풋옵션 연두신호 떴으니까 여러분들 일기예보 봤다면 태풍이 온다. 그러면은 나가서 서핑을 하면 되겠느냐, 그런 말씀 이해하시면 된다라는 거고, 금요일 밤 미국은 결국 나스닥은 시스템 매도 신호 나오면서 폭락이 나왔습니다. 폭락이 나왔습니다. 나스닥 최대 반등치 여기까지 나올 거다. 27,000. 근데 그 반등치에 못 미치면서 이제 다시 전저점 테스트, 그래서 필요하다. 그래서 하방을 알려드렸고요. 나스닥 야간 선물 또 4.4포인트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니 61,500원일 때 삼성전자를 계속 팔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증권방송을 보니까 금요일날 대다수 전문가가 7만원 간다고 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삼성전자는 앞에 숫자가 바뀔 때마다 플러스 1을 시켜가지고 9만 전자 간다, 10만 전자 간다. 근데 저는 20년 동안 고점과 저점만을 연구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게 고점으로 보였기 때문에 우리 VIP 분들에게 삼성전자 투자하고 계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61,500원일 때 다 팔든 반이라도 파셔라. 그런 말씀을 강조드렸고요. 올 1월 2일부터 미국 주식 하면 여러분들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올해 유튜브 어떤 주식 방송 보셔도 미국 주식으로 돈 벌었다는 얘기 여러분들 정말 하늘의 별 따기다. 그런 얘기 못 들을 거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나스닥의 탑10 종목 모조리 한 종목 제외하고 다 탑10 종목은 파랗게 끝났습니다.
주식을 잘하고 싶다면 그냥 1년에 4번의 사이클이 옵니다. 여러분들 콜장과 풋장 합쳐서 4번의 사이클. 그 콜장과 풋장 한 번만 잘하면 됩니다. 콜장일 때 열심히 벌고요. 시원하게 벌고요. 풋장일 때 여러분들이 그냥 한 종목 가지고 놀면서 그냥 잃지 않으면서 하면 이게 한 사이클이 되는 겁니다. 이게 한 사이클. 이 one cycle만 잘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더스탁의 이 일기예보, 그 누구보다도 정확한 일기예보를 보면서 지금이 콜장인가 지금이 풋장인가, 풋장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문어발 투자하지 않는다, 한 종목 가지고 논다, 그리고 현금의 보유 시간을 늘린다, 콜장이라고 예고 드리면 주식을 100% 들고 간다, 한 종목이 됐든 10종목이 됐든 그 주식의 보유 시간을 늘린다. 그러면 수익이 더 극대화가 된다. 이럴 때는 그렇게, 이럴 때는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는데 주식 투자에 이런 일기예보를 알려드려도 많은 분들이 이행을 못하십니다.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알고 있어도 손가락이 같이 언행일치가 돼야지 주식시장에서 상위 3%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원더스탁의 복기 방송, 리뷰 방송을 매일 보신다면 우리 원더스탁의 구독자, 시청자분들도 이 3% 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의 복기 영상 처음 시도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호응이 좋다면 다음 주부터 이렇게 복기를 한번 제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